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갑니다. 천수답의 새벽 묵상 스가랴 칠 장을 묵상합니다. 제목은 형식적인 신앙을 책망함. 우리는 형식적인 신앙의 위험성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이란 정신과 진실함이 없는 의식행위와 알맹이가 사라진 껍데기 주장과 구호들처럼 반복되는 의식과 예비 속에서 주문을 외우듯 행하지만 속사람의 변화는 전혀 없는 그런 신앙을 말합니다. 스가랴 칠 장에서는 베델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 오월 금식일의 계속성 여부에 대하여 질문해온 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기 동안 사월, 오월, 칠월, 시월 나라 잃은 망국의 서름을 슬퍼하며 금식 규례를 정하여 실시해 왔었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돌아오자 이 규례를 계속 이어나갈 것인지 아닌지 물은 것이지요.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에게서 들려온 기별은 예식의 존속 유무보다는 바른 금식과 신앙의 전인적 회복의 필요성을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스가랴 칠 장 사, 오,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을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신 것이 아니냐. 결국 저들의 금식이란 자기 만족을 위한 금식과 규례였다는 것이지요. 이런 일들은 지금도 많은 종교의식과 행위 속에서 반복되고 지적되는 문제들입니다. 찬양을 불러도 기도를 드려도 심지어 예배를 드려도 결국 자기 만족을 위한 의식들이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만족, 자기 위로, 자기 찬양의 정신이 교회 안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자기 만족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뛰쳐나가고 틀어지고 역정을 내지요. 이런 모든 것들은 종교라는 가면을 쓰고 자기 숭배에 빠진 또 다른 형태의 우상 숭배에 불과한 것입니다. 스가랴 칠 장 팔 절 구 절 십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금식은 선지자 이사야가 말한 것처럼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다. 그런데 저들은 오월과 칠일에 금식한다고 죄를 무릅쓰고 칠십 년 동안이나 금식 규례를 지켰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와 진실, 인애와 긍휼은 버린 것입니다. 이런 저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제 형식적인 신앙을 버리고 전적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형식적인 신앙, 맹목상의 그리스도인들, 무늬만 교인들아, 제발 너희 가면을 벗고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라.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오늘 새벽 우리를 향하여 전인적인 신앙을 회복하라고 호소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감사하신 아버지, 이 아침 우리 자신을 거룩한 제단에 다시 드립니다. 얼빠진 신앙, 알맹이 없는 의식과 규례를 회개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합니다. 진실 없이 행한 예배, 진정성 없이 드린 고백과 기도, 생각 없이 부른 찬양, 자신과 함께 드리지 않는 헌금, 이 모든 것들을 용서하시고 이제 저희 속에, 저희의 모든 행동 속에 주님이 늘 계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